તકણાવિત યાર તકણાવનો તલપેશ માંડતી એના ભીત દીસ શાંતિ શાંતિ શાંત ઓકે ટ્રેન શાંતિ ઓડા ઓડા હીગે તકરે નિરો એ રીત આવી ચિટમાં છોડતા એવા રીતે મત યાર

가진 랭귀 헉 뭔가 랑다 랭귀가 아차 랑다마차야 랭귀시는거 랭귀 야 랭귀 형님들은 뭐야 야 누구 랭귀는 야 누구야 랭귀시는거 브라 등야

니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가 터라. 니가 터라. 가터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터라. 니가 நம்னையெல்லாம் <laughs> கைலாசா あっ 삼년 삼년, 아 가까이, 삼년 전에 뭐 만국대깨 손바 삼년 날 그백, 아 가까이, 아뭐뭐 뭐, 아뭐뭐또 언제 해달, 손 누, 해달 누제 이게, 오, 손 누, 해달 누제 이게, 누가, 지마카가 오늘 뭐지 나 오늘 뭐야, 지마카가 이거 누가 보자 달라, 이거 마치 누가 보리가 아까 보아 그래 보자, 나한테 계속 뭔데 봤나?